제가 오늘 제비봉에서 가장 경치 좋은 곳을 올라왔습니다.
네. 승현아, 올해 등산 시작했는데 등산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해?
등산은 정말 저는 이 자전거 타면서 맨날 경쟁하고 시간과 촉박하고 어, 주변을 보지도 못하고 막 어디를 가도 그랬는데 등산을 하면서는 정말 이 아름다운 이 자연을 제비봉을 가기 위해서 저희가 오늘 온 곳이 충주 유람선 장하나루에서부터 시작이 되고요.
우리 맨날 경쟁했잖아. 음.
여기에서 주차를 하고 백 미터 정도 가면은 이제 초입길이 나올 거예요. 등산 초입길이고, 어, 우선 오늘의 코스는 제비, 음, 음,
월악산 국립공원에 있는 어, 제비봉에 올라갔다가 다시 원점 회귀 내려와서 다시 구담봉으로 가서 옥순봉을 또 오르는 일 타 삼 피!
네, 네. 아, 아, 그래요? 일 타 삼 피인가요?
<laughs> 네.
오, 한 산에 와서 일 타 삼 피를 할 수 있는 좋은 코스를 우선 가보겠습니다.
일 타 삼 피. 네. 엄청 예쁜 코스예요.
아, 정말 기대돼요.
네.
안녕하세요. 짜자잔!
<laughs> 고고!
고고고! <laughs> 여기가 제비봉 탐방로 시작 지점입니다.
어, 시작!
우선은 여기에서 저는 기록을 위해서 스트라바를 켜겠습니다.
그래서 스트라바를 켜세요.
지금 열한 시 삼십오 분부터 시작을 합니다.
제가, 내가 여기 말한 건데 문 열었네.
어, 여길 말한 거야?
응, 여기 매점에서 아주 팔아.
어. 오케이. 지금 이제, 이제 스타트를 했고요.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저기입니다.
탐방로를, 어, 여기 미끄럽네요, 벌써.
응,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 가는 길이,
응. 이렇게 현위치 제비봉까지 올라갔다가 거꾸로 가면은 여기는 조망이 하나도 없어요.
음, 네. 아,
그래서 우리는 제비봉에 한 이 정도까지 갔다가 다시 원점을 회귀한 다음에 이렇게 와서 구담봉, 옥순봉을 갈 예정이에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잘 갔다 와봅시다. 어, 거리는 혹시 어느 정도 될까요?
몰라요.
거리는 잘 모르나요?
<laughs> 검색해보세요.
우리 갔다, 어, 와보겠습니다. 초입길에는 이렇게 계단으로 되어 있네요.
응. 여기가 좀 가파라.
아, 처음은
응. 아, 여기는 은지라 눈이 안 녹았네. 응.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겠네.
응. 승현이 이제 더워서 옷을 하나씩 벗고 있습니다. <laughs>
첫 번째 view point랍니다. 지금 여기는 유람선이 있고 오른쪽, 오른쪽으로 너무 멋있어요.
음,
이걸 뭐라고 그래요?
기암절벽.
기암절벽?
멋진 절벽!
몇 멋진 절벽? 지금 햇빛 때문에 날씨가 너무 따뜻하고 이거 진짜 봄이야.
여기 따뜻하다. 자, 여기서 봐. 살롱드사는 남는 게 사진이다.
그럼 빡세 운동할 것도 아닌데.
누가 셀카로 얼굴 크게 희생할 사람. 셋 중에 나밖에 없네. 아, 그래, 호종아. 야, 너 그런 자세 좋아.
오! 좋다!
그런 자세 좋아.
오빠 짱 멋있어요! <laughs> 등산 뭐 잘해서 멋있는 게 아니야. 사진 잘 찍어줘서 멋있어. 제비봉 올라가는 길이 너무 이쁘게 되어 있어요. 계단으로 되어 있고, 음, 이게 중간중간에는 바위가 있는데 조금만 가면 view가 너무 이쁘, 이쁜 view가 펼쳐지네요. 제가 오늘 제비봉에서 가장 경치 좋은 곳을 올라왔습니다.
네. 네. 오늘 정상석은 따로 있지만 대장님이 앞으로는 view가 안 트이고 안 이쁘다고 여기까지 올라오고 구담봉, 옥순봉으로 가신다고 하니 현명한 선택에 따르겠습니다.
어, 정말 우리가 너무 편하게 좋은 view를 진짜 잘 보는 것 같아요.
네, 차를 가지고 오시면 밑에 대고 여기 좋은 view까지 찍고 다시 내려가셔서 구담봉, 옥순봉으로 가시면 돼요.
음. 진짜 view 좀 봐요.
음, 미쳤어!
이렇게 아름다운 view를 저희 한 삼십 분 올라온 건 삼십 분 정도 올라오면 되는 거죠?
미쳤어! 네, 우리가 한 시간 쉬었으니까. <laughs> 한 시간 삼십 분.
<laughs> 너무 즐거워요. 진짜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따 내려갈 때 하산길입니다. 이 아름다운 길을 보면서 이제 제비봉에서 하산하는 길이에요. 근데 진짜 내려갈 때 view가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올라올 때는 사실은 뒤를 계속 쳐다보면서 올 수가 없기 때문에 view들을 제대로 못 봤는데, 와, 진짜 조망이 완전 빵빵 튀는 이 멋있는 view를 보면서 내려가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여기는 원점 회귀가 답인 것 같습니다.
승현아, 올해 등산 시작했는데 등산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해?
등산은 정말 저는 이 자전거 타면서 맨날 경쟁하고 시간과 촉박하고 어, 주변을 보지도 못하고 막 어디를 가도 그랬는데 등산을 하면서는 정말 이 아름다운 이 자연을 어, 여기저기 어, 여기저기 둘러볼 수 있고.
우리 맨날 경쟁했잖아. 음. 야, 근데 네가 서 있는 거기가 너무 아름답다. 우리 승현이 너무 예뻐.
아우, 언니 감사해요.
아니야, 지금 영상이 진짜 예뻐.
언니 덕분에.
이거 어떻게? 야, 승현아, 여기가 그 제비봉의 포인트야.
음, 여기가 너무너무 멋.
봐봐. 저 월간 산행, 월간 산행 이런.
이야, 그러네.
야, 이거 북한에서 온 사진이야. 여기.
<laughs> 너희 내려가봐.
나 니, 니 포즈를 해야 돼. 니 포즈를.
어, 내 포즈를 해줘. <laughs> 와, 진짜 대박인데? 잠깐, 내가 어떻게 했는지 기억도 안 나.
이렇게 했어.
어, 맞아, 맞아. 진짜 우리 눈에 담는 거랑 이렇게 영상에 담아서 어찌됐든 우리가 추억하는 거랑은 정말 거의 다 왔어.
응. 승현아, 올해 등 승현아, 짧지만 되게 예쁘지?
어, 너무 예뻤어요. 진짜 최고예요.
<laughs> 근데 넌 덕유산 가서도 그렇고 소백산 가서도 그러더라.
맞아.
<laughs> 너무 긍정적인 거 아니니?
근데 여기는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그치, 그치. 가성비 그래. 진짜 세계 최고 초긍정녀 려크 인정. 무슨 산이든 악조건이든 다 좋대. 최고예요.
너무 좋아요. 제비봉 오늘 너무 즐겁게 짧은 코스로 아주 막 멋진 곳을 너무 잘 다녀왔고요. 이제 제비봉을 내려간 다음에 구, 구담봉, 아, 옥순봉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단봉, 옥순봉, 고고! 지금 제비봉 하산하고 어, 구담봉, 옥순봉 방향으로 일 점 팔 킬로미터를 걸어야 되지만 저희는 차로 이동합니다.
야호!
야호! 일 타 삼 피
제비봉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를 올라왔어요. 그랬더니 여기 또 이쁜 옥순봉, 구담봉으로 올라가는 주차장이 나왔습니다. 짜자잔!
나왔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일 타 삼 피.
한, 한 산에 와가지고 세 군데나 짱입니다.
음. 근데 세 군, 세 군데나 절경이 엄청 좋대요.
너무 기대됩니다.
너 화장실.